가족에게 내 마음을 전하리. 아, 아빠의 사랑
뭐해?
완전 빨래 있는 스타일이야.
방울아, 너 거기 서 있는 거 안 불편해?
오늘도 오늘 오늘도 고구마 가족은
왜 이래 내?
찍으려 했더니 금방 내려갔어. 어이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뭐 하는 걸까?
고구마 고구마
힘든가 보다.
그러게. 아이고 지쳤어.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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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방울아 지쳤어? 아이고 힘들어.
아빠 배가 나와서 엉덩이가 많이 올라왔구나.
<laughs> 아, 귀여워.
<laughs> 근데 좀 자세가 이상하잖아.
으.
엉덩이가 올라와 있잖아.
아우 귀여워. 방울아 너 왜 이렇게 귀여워?
얘가 나 좋아해.
그러네. 표정이 편안해.
왜 지금 너무 너무 우리가 너무 예뻐했어? 좀 그래?
너무 편안해.
너무 너무 예뻐했어?
내, 내 방울 내 방울에서 똥냄새 나는데. 드디어
백방울 너 오늘 완전 우주 대스타네. 오, 오, 어머니 약간 화보 촬영하듯이 자기 가만히 있네요.
그래 막 포즈 취해준다 야.
어, 오, 오, 그래.
막 좌우로.
그만해 이제.
아, 웃겨.
아빠 배 위에 걸쳐 앉아가지고.
어머머, 난 너무 귀여워요.
어머 얘 좀 봐. 너 모델 해주는 거야 일부러?
나도 여러 가지 각도에서 널 찍어주겠어.
어, 비누를 찍어야지. 비누야.
비누,
비누야 여기 봐. 너는 여기 봐.
맞대고 어, 그럼
에이씨 보내면 또 안 봐요 또.
여기야.
뭐, 고구마 가족은 그날 저녁
비누도 귀여워.
어.
각자의 방에서
비누 예쁜데?
백치미가 있어, 백치미가.
천방지축 나름.
백치미가 있어.
<laughs>
백치미라 듣지 마. 우리 애기 그런 말 듣지 마. 듣지 마. <laughs> 한손 들어. 몇 살 잡은 것으로. 듣지 마. 비니야, 얼굴 좀 찍자. 아, 예뻐. 아이고.
I on the
어, 어머머머, 드디어, 드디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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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거 찍어야 되는데 나.
비니야.
I'm the band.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굉장히 중, 중요한 타임을 놓쳤네.
아유, 아유.
어, 우리랑 똑같네. 얘도 회색 차잖아요, 그쵸?
어, 방울이는 아무리 봐도 싫증이 안 나.
근데 여기도 봐요.
방울아, 방울아, 어머, 예뻐라, 귀여워.
오구 칠, 아니 오구 하나 칠
어머, 보셨어요, 어머니?
왜?
보셨어요?
못 봤어.
이렇게 있다가 고개를 통 하고 올렸는데 너무 귀여웠어요.
나도 갈래.
음,
<laughs> 아, 귀여워.
아, 미안. 아, 아 미안. 이거 왜 하는지 알아요?
진짜 남들이 보면 <laughs> 저, 왜 저러나.
그 이렇게 쳤을 때
하지만 귀여운걸?
전통시장에 사람 많겠다 그래.
친구구나. 얘가 고구마야?
어, 귀여워.
이게 미니 오 완전 기대.
이봐, 방울이랑 찍은 거 성공했어.
어머,
비누,
비누 비누.
아, 비누.
비누, 비누.
어머, 웃고 있는 것처럼, 예.
성공했지. 이 정도면 성공한 거지.
해 밀지 마.
음, 걔 거의 모습 다 나왔잖아.
오늘도 많은 친구들이
맞아.
찾아왔어요. 하트 방구가 어떤 방구인지
잘 나왔네.
음.
궁금했던 친구들이 그러다가 이제 뛴다고 공원을 쫓아오면서 방구를 꼈다.
얘 왜 코가 빨갛지? 피부병 걸렸나?
안녕 안녕 와와 방 방구이랑 뭐 와 궁금하대.
왕구 인형 안고 있는 것 같아.
도대 역시 하트 방구야.
근데 얼굴은 진짜 애기처럼 생겼는데 생각보다 다리가 엄청 길어요.
지금 한성교회 하겠다. 진짜.
아니야, 오늘.
방울이?
예,
금요일.
아, 금요.
다리가 엄청 길어.
미스 코리아야.
오늘은 사람들 많이 안 하겠지.
미스터 코리아?
우리 안 해, 교회.
남자니까.
응, 미스 코리아.
어.
안 하기로 했어.
넌 방울이 갖고 여자 같아 느낌이.
이렇게
얘가 남자
그쵸?
가면은 하는 거야, 라이브로.
같고.
어, 가만히 있어.
사람 많을걸? 오늘도?
응, 가만히 있어. 어, 애기 졸리구나. 피곤했어.
진짜.
한성교회 참.
아이고, 정신없어.
가다가 좀 잠깐 걸어갈 정도 거리 있다 하면은 그냥 바로 올리고 이렇게.
응? 아가씨가 이렇게 정신이 없어.
어, 드디어 진실을 말하셨어.
응? 너 왜 이렇게 정신없냐?
<laughs> 웃겨.
응?
야, 방울이 일로 오라 그래, 방울아.
방울이 이때까지 있다 갔는데?
방울아 이리 와. 응?
다 했어?
아가씨. 아가씨가 뭐 이렇게 정신이
다 했어?
방울이 안 써?
없어. 한복을 입기. 방울아. 아이고 예뻐라 우리 방울이.
좀 당겨도 돼, 너무.